어, 베드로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는 어, 베드로와 함께 그리스도의 고난을 함께 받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베드로의 그 공동체는 어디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냐면은 일 장 일 절에 나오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는 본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왜 흩어졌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그 안에서 베드로와 함께 이렇게 있으면 참 좋으련만 박해가 시작되면서 유대인들은 흩어지기 시작을 했고, 그래도 예배 공동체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흩어진 곳마다 자신들의 생활터전을 잡으며 그곳에 무엇을 세우냐면은 회당을 세웁니다. 회당의 예배의 형식이 있겠죠. 시나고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회당에서 예배 형식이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는 예배 폼으로 그대로 거의 곳곳에 이렇게 있게 됩니다. 임예부터 시작을 해서 말씀 선포 그리고 축도에 이르기까지 회당에서 예배 드렸던 그 순서가 예배의 어떤 모형으로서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들이 이렇게 예배하는 일에 힘쓰고 애썼다. 그 흩어진 자들이 예배하기를 멈출 때마다 왜 그랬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당연히 고난, 고통 이런 것들이 수반되어져서 이 신앙에서 떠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말고 그 신앙을 붙들 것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좀 특이한 것은 오늘 본문에는 이 연단 그리고 고난, 고통이 어떠한 것인지 두 개로 나눠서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믿음을, 믿음 생활하면서 받는 고난, 고통이 한 가지가 있는 반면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라고 되어져 있어요. 고난에는 우리 스스로가 자초한 것이 있고 우리가 자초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죄악과 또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잘못이 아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바르게 살아갈 때에 다가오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런 말들, 그런 볼멘 소리들을 우리가 종종 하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믿음 생활도 잘하고 정말 열심히 생활하는데 내 삶은 도무지 나아지는 것이 없고 왜 이렇게 힘들고 왜 이렇게 어렵고 이런 굴레에서 왜 못 벗어나나 라는 탄식 소리를 자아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 우리들의 삶, 또 나의 삶이 나만의 삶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삶이었고, 또 이 공동체의 삶은 신약교회의 베드로 공동체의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삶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는 그 고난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살인, 도둑질, 악행, 그리고 남의 일을 간섭하는 일들로 말미암아 오는 것들도 있다고 표현을 하죠. 여기 한 가지 좀 특이점이 있죠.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면 살인이나 도둑질, 악행, 뭐 이것은 다 우리가 쉽게 수용하고 받아들이는데 뜻밖의 표현이 나옵니다. 그것은 뭐예요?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 네. 우리가 너무 오지랖을 피우는 것도 우리 스스로가 고난을 자초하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너무 남의 일을 간섭하면은 우리가, 어, 우리가 뭐 조언도 하고 충언도 하고 때로는 권면도 하지만은 그것이 너무 지나치면 어떻게 돼요? 어, 서로 부딪힘이 있게 돼요. 부딪힘이 있게 되면 서로 이렇게 뭐 크게 싸우지는 않더라도 보이지 않는 벽이 생깁니다. 근데 그 보이지 않는 벽이 어, 그리스도인들, 서로 화목하고 서로 하나가 되어야 될 그 그리스도인의 그 마음에는 매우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 고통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것을 부수지 않으면, 이 관계를 회복하지 않으면 도저히 못 견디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고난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우리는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면은 이와 같은 이런 고난, 이 땅에서의 이 고난과 힘듦이 과연 어디로부터 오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십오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언급된 이런 일들은 결국은 한 단어로 표현하면은 죄악이에요. 죄. 죄의 문제라는 거죠. 이 죄의 문제로 인하여서 이 모든 일들이 다 발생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 이 말씀이 쓰여지기 직전의 상황이 무엇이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게 되죠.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결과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이에요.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죄악은 아담과 하와가 짓게 됐는데 먼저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해요? 땅이 저주를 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남의 일을 간섭하는 것도 여기에 좀 해당되지 않을까. 남의 일 때문에 내가 고난을 받는 어떤 형태의 모습이라는 거. 뭐 어쨌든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게 되고, 그 이후가, 그 이후의 말씀이 우리가 왜 고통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냥 거저 먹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거저 그냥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뭐 혹자들은 말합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뭐 다이아몬드 수저로 태어나서 부모님이 뭐 물려주신 뭐 재산, 뭐 월세, 뭐 건물주 뭐 이러면서 쉽게 편안하게 아무런 고통 없이 뭐 살아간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 원리, 우리가 먹고 사는 어떤 그런 문제는 평생에 수고해야지만이 먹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끝없이 죄악을 인지하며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 반면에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우리가 소위 말해서 부러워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재산이 많은 사람, 쉽게 돈 버는 사람, 쉽게 일을 하지 않고도 쉽게 재화를 얻어서 쓰고 누리고 하는 그런 사람들, 쉬우니까는 이것이 땀을 흘리고 그리고 수고하여야, 아, 내가 이렇게 수고를 하는 것은 우리의 죄악, 나의 죄악 때문이구나. 그것을 자꾸 인지를 하게 되는데 그것이 없는 사람들은 죄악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사역을 할 때에 부자가 어떻게 해요? 바늘길이 통과하는 그 일이 나귀가, 낙타가 바늘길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 때문이에요. 죄를 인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둔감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죄, 원죄부터 시작해서 모든 죄악에 대해서 둔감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기도 생활도 잘 안 하게 됩니다. 우리가 반면에 정말 오늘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평생에 수고해야지 그 땅의 소산을 먹게 되는 자이면은 하나님 오늘도 수고하되 하나님 제가 지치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할 수 있고요. 하나님 또 시편 백이십팔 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도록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도저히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이 결국은 죄에 대한 그런 부분인데 이 죄로 말미암아 결국은 고난과 고통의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 죄악을 벗어나려고 그 죄악을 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겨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 살아가는 그 은혜의 은혜 가운데에 이것을 이 믿음을 가, 가지며 살아가다 보면은 당연히 그에 따르는 고통도 여전히 수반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지키기가 참 힘들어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십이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음, 이 베드로를 통해서 너희를 지금 연단하는 중이다. 더 단단하게 하려고 한다. 근데 너희에게 지금 그 단단하게 하려고 오는 불시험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여기서 불시험이다라는 이 표현, 이 헬라어 표현을 보게 되면은 어, 프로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단어의 뜻은 언제 또 사용이 되어지냐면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바벨론을 심판할 때에 불, 아주 강한 그 불로서 심판을 하잖아요. 근데 그 불이 여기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이 불순물을 제거하는 확실한 시험, 확실한 고통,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믿는 사람들이 좀처럼 겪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안 그런가요? 이 바벨론은 죄악된 우상 숭배하는 그런 자들에게 해당되는 그들을 심판하는 그런 도구가 이 불시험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믿는 자들에게 갑자기 들이닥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당연히 어찌 보면은 낯설게 여겨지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상이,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해당되는 크세니조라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낯설다라는 표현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너무나 당황스러운 거예요. 지금 이 베드로 공동체가 당하고 있는 이 시험이, 이 고난당하는 일이 너무나 낯선 거예요. 그런데 낯설게 여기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것은 당연히 응당 죄악된 세상 가운데 보내어질 것이고 너희도 은혜로 살아가지만 결국은 죄악 가운데 있고 그 죄악이 결국은 그 믿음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고 있다. 그 믿음을 더 어떻게, 그 죄악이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그 죄악을 제거하잖아요. 그래서 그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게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죄악의 믿음을 더 믿게 될 때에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십삼 절에 보면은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뒤이어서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한다 라고 얘기해요. 여기에 나타나는 즐거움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게 되고 그 뒤이어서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즐거움과 기쁨을 한 단어로 묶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뒤에 나오는 이 기뻐하다라는 이 동사는 헬라어로 아갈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기쁨을 표출하는 행동 묘사로서 나타내는 단어였냐면은 너무 기뻐서 펄쩍펄쩍 뛰는 거예요. 여러분, 그 축구 선수들이 가장 기뻐할 때가 언제예요? 공격수들이 골을 넣었을 때예요. 그죠? 골을 넣었을 때에 정말 너무 기뻐서 펄쩍펄쩍 뜁니다. 또 야구 선수들이 역전승을 할 수 있는 그 기회, 마지막, 그리고 그것이 구 회 말 끝내기 상황에서 타자로 나선 그 선수가 홈런을 딱 쳐요. 그러면은 일 루, 이 루, 삼 루를 딱 돌면서 너무 기뻐가지고 준비를 합니다. 어느 정도로 기쁜지 이미 세리머니를 할 준비를 해요. 어, 이제 머리에 이제 야구 헬멧을 쓰죠. 헬멧을 탁 벗고서 확 집어 던져요. 이미 뛸 준비를 해요. 본인만 뛰는 것이 아니라 같이 승리를 자축하고 기뻐할 팀 동료들도 홈베이스 옆에 쫙 둘러서고 있어요. 그리고 막 달려가면서 점프하면서 두 발로 거의 홈플레이트를 점프해서 딱 밟는 순간 그때부터 선수들은 뛰면서 막 세레머니를 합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기쁘지 않나요? 근데 그런 세레머니, 너무 기뻐서 펄쩍펄쩍 뛰는 것이 이 기뻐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이 단어, 이 이렇게 기뻐해야 되느냐? 여러분 보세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고난을 생각하면은 정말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피해야 되고 참여하지 말아야 되는데, 오히려 여기서는 너희가 이렇게 연단 당하는 것이, 너희가 지금 연단 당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그리스도의 고난은 장차 어떻게 나타날 거예요? 영광으로 나타날 거죠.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리스도의 고난은 고난으로서의 끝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고난은 그 십자가에서 끝이 아니라 십자가 밖에 돌아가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여 그 모든 영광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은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다시 한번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지금 우리가 이 믿음으로 인하여서 당하고 있는 이 고난, 지금 이상히 여겨야 될, 낯설게 여겨야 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 수용해야 될 이것은 어, 낯설게 여기지 말고 이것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내 것으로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해놓고서, 근데 이런 이 고난은 우리에게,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장차 나타날 영광이 있는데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표현을 해요. 제가 이것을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해하기 쉽게 표현을 할 수가 있냐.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고난이라는 구슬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영광이라는 구슬이 있어요. 색이 확연하게 우리가 흑백 논리로 한번 가보자고요. 이 검은 이 고난의 구슬이 오십 개가, 백 개가 있고 여기에 또 정말 장차 나타날 이 영광이라는 구슬도 백 개가 있습니다. 근데 한 그릇에 이 구슬을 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어떤 비율로 담, 담, 담았느냐? 이 흰 구슬, 흰 구슬 오십 개와 검은 구슬 오십 개를 이렇게 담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비교가 가능합니까? 어느 것이 더 많은지 이 눈으로 구별이 돼요? 아, 비슷한 것 같은데? 이러고 넘어가겠죠. 그죠? 그러면 조금 달리 좀 해보겠습니다. 이 기쁨, 영광의 이 기쁨을 쉰한 개, 그리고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이 구슬이라고 표현했던 이 고난의 이 검은 구슬을 마흔아홉 개를 담았어요. 백 개를 담았겠죠? 마흔아홉 개, 쉰한 개. 차이는 두 개 차이예요. 그럼 여러분 눈으로, 눈으로 식별 가능할 것 같아요? 안 돼요. 거의 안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러나 점점 점점 이 흰 구슬이 백 개 가운데에 오십 개를 넘어서 육십 개, 사십 개 하면은 어떻게 비교가 돼요? 어, 좀 흰 구슬이 좀 많아 보이네. 점점 인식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팔십 개, 이십 개 하면은 어떻게 돼요? 어, 점점점 흰 구슬이 훨씬 많네. 그러다가 구십구 개, 한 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어, 검은 구슬이 있어? 이렇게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면서 아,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살짝 보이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눈으로 이게 식별이 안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지만 이 고난과 이 영광은 그렇게 식별이 안 되는 부분이지만 이렇게 나중에 나타날 우리가 받게 될 이 영광과 지금의 이 고난은 어찌 보면 고난이 없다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검은 구슬 한 개와 흰 구슬 구십구 개처럼 확연하게 갈라지게끔 우리가 받아야 될 이 영광과 이 기쁨, 이 감사의 이 제목들이 구십구 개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너희들이 앞으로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신, 그러니까 이 영광의 시점이 딱 도달하게 되면은 확 뒤바뀌는 거예요. 이게 뭐 오십 개, 오십 개, 아니면 사십구 개, 오십일 개 이렇게 뭐 비등비등 이렇게 가다가 영광을 나타내신 마지막 하나님의 그 역사가 나타나는 그때가 되면은 확연하게 갑자기 확 벌어져서 구십구 개, 한 개 이렇게 완전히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무슨 도깨비 방망이처럼 뭔가가 갑자기 확 바뀌어진 거예요. 어? 어? 놀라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기뻐하면서 뛸 수 있게 되는 거죠. 완전히 뒤바뀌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앞으로 이 믿음을 지키고 나아갈 때 나타날 영광이 그와 같이 확연하게 우리를 뒤바꿔 놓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언급을 해줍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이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이 함께 그 위에 계셔요. 근데 그 고난 가운데 함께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영은 영광의 영이라는 거예요. 그 영광이 하나님이 그 고난 가운데 우리가 있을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게 비춰지지 않지만 비춰질 때가 돼서 딱 나타나게 되면은 완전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어지고 그것은 결국은 복을 받은 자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고난의 이 공동체, 이 믿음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흩어졌고 이 생명 부지를 면하기 위해서 흩어졌고 그곳에서 신앙생활하며 또 신앙, 그곳에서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끊임없이 박해 가운데 있기에 내가 이 신앙을 포기해야 돼, 말아야 돼 라는 그런 갈등을 가지고 있는 이 자들에게는 희망인 거예요. 정말 희망이 되는 거죠. 우리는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에게 정말 희망이 있을까? 네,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의 그 수고와 낙을 하나님께서 다 보상해 줍니다. 대대에 세대에 또 걸쳐서 또 이 땅에서의 그 끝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다음 세대 그리고 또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희생하고 그 희생의 그 낙을 우리가 다 누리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라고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또한 우리 세대가 가지고 있지 못했었던 것들을 다음 세대에 누릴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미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 이제 이 자리에 예배 드리시는 이제 부모님 세대에 계시는 우리 이제 권사님들 이렇게 뵙게 되면은 어릴 적에 참 많은 것들 누리지 못하고 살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고생고생해서 이렇게 자녀들을 이렇게 키워놓고 또 이제는 그 자녀들이 또 힘들어하는 것을 도저히 보고 넘기지 못하기 때문에 또 계속해서 또 고민하고 또 일을 하고, 정말 이 다람쥐 쳇바퀴 같은 이 생활이 언제쯤 벗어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든 여정들이 계속 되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그 희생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자녀들이 걱정 없이, 부담 없이, 또 자녀들이 그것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이끄심이 아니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이 은혜와 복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 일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이 고난, 이 신앙을 지켜나가는 그 일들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꼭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영광의 영이 이제 나타나실 때에 영광의 영이 그 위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할 수 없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오 절에서는 그런데 그런 고난도 있지만은 이런 고난도 있다. 근데 이런 고난은 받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보세요. 십육 절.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그러니까 지금 십사 절 그리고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계속 언급된 십오 절을 제외한 십이 절부터 언급되는 그 고난, 말했었던 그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래요. 네. 이것을 외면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해요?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영광을 돌리라라는 것은 우리가 아까 봤었던 것처럼 십삼 절에 기뻐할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뛸 수 있는 그 기쁨 가운데. 도저히 고난과 기쁨, 이 영광, 연결이 안 되지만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시게 되면, 그때가 되면 이 모든 고통은 사라지고 우리에게 아까 말씀드렸던 십사 절에 있는 그 복이, 그 위에 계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미쳐져서 고난에서도 벗어나고 또 뿐만 아니라 그 영광을 돌리는 그 일들로 하나님 임재하고 나타나고 역사하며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내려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생활의 지금 현주소는 지금 어디쯤 있을까요? 어, 고난입니까? 아니면 영광 가운데 있습니까? 앞으로 우리가 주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지내는 그 모든 시간들은 어떤 시간이 될까요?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지만 어, 앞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고난은 끊임없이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조금 더 주님을 더 닮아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기도하면 여전히 나의 부끄러운 모습이 보여지고 더 주님을 닮아가려고 몸부림치고 그와 같은 일들이 계속해서 우리와 부딪히게 되면 우리는 그 고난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주님이 영광 가운데 나타나실 그때가 되면 그제서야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날까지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동참하고 참여해서 마지막 때에 기뻐 뛰어놀 수 있는 그 천국에서의 그 기뻐 뛰노는 그 기쁨, 그 즐거움을 복 있는 자로 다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